정식 데뷔 이후 독창적인 세계관과 음악성으로 주목받고 있는 신예 걸그룹 리센느입니다. 박수로 무대 모십니다. RESCENE 멤버들이 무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환영의 박수를 보내주십니다. 자, 그러면 위촉패를 저쪽에 먼저, 네. 연성 원장실 무대님께서 대표 리더가 한 분 나오시죠. 무대 앞쪽으로, 리더 앞쪽으로 해서 직접 받으시면 됩니다. 위촉패를 전달합니다. 박수가 필요합니다. RESCENE 다 같이 서주시죠. 멤버들도 같이 함께, 원장님도 같이 서주시죠. 네, 함께 기념 촬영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촬영으로 함께합니다. 네, 멋진 포즈로 감사합니다. 정말 오래도록 기억 남는 순간이 됐으면 바라는 생각이고 원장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RESCENE 멤버들이 이번 라이센스 페어의 홍보대사로 위촉이 됐습니다. 자, 그만큼 의미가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그런 의미에서 먼저 팬들에게 인사부터 먼저 짧게 해주시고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아, 저희 고개를 숙여서 한번 다시 인사드릴까요?
다시 한번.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리센느입니다.
요게 지금 딱딱 떨어졌어야 되는데 저희는 뭐 저희 기억 잃어버리겠습니다. 그 부분은. 자, 그만큼 뭐 RESCENE 분들도 이렇게 위촉을 받는 부분들이 좀 부담도 있고 책임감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맞아요. 일단 저희가 캐릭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그럴 것 같았어요.
네, 각자 좋아하는 게 진짜 달라요.
진짜요?
네, 근데 이번에 또 너무 감사하게도 홍보대사를 맡게 돼서 저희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멤버들이 어떤 캐릭터를 좋아하는지 한 분 한 분 인사하면서 들어보면 어떨까 싶긴 한데 어떨까요?
좋습니다.
좋습니까?
네.
괜찮을까요? 이거 지금 제가 즉흥적으로 얘기해가지고 <laughs> 약간 눈빛이 흔들린 게 아닐까 싶긴 한데 우리 어떤 캐릭터들을 좋아하는지, 아니 뭐 대표로 뭐 한 분이 해주셔도 되고. 네. 좋아요. 자기 좋아하는 캐릭터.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정말 좋아하는 캐릭터가 요즘 생겼는데 가나디를 너무너무
네. 네네. 아,
저도요, 저도.
좋아해요.
네.
네, 저희 멤버들도 다 좋아하는 캐릭터여가지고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군요.
네, 저희 매니저님들까지 그
그리고
네네.
티셔츠를 사가지고 입을
아, 일부러.
맞아요.
정도로.
네.
그리고 불닭볶음면 캐릭터가 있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아, 맞아요.
들었는데. 근데 보면서 저희도 너무 좋아가지고 시간이 된다면 다 구경하고 가려고 계획
네. 네.
네.
중입니다.
맞아요.
자, 그래서 그런 캐릭터들이 직접 이렇게 전시회를 통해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더 열광하고 좋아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 시간이 된다면 뭐 팬들과의 또 시간들도 우리 준비돼 있잖아요. 캐릭터 페어 동안에도.
네, 맞습니다.
네. 그런 향기를 통해서 많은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좋은 활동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리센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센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홍보대사로서의 각오와 함께 앞으로의 활동까지도 함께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6월